자기하고 한번 자는데 오백만 원을 달라, 뭐 팔백만 원을 달라, 돈 받고 잠자리를 하고, 잠자리를 하는데 왜 승부를 봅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천궁대감입니다.
네. 사실 처음에 이제 선생님과 만나가지고 사석에서 이야기할 때는 이런 방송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거든요.
예. 네, 그렇죠.
<laughs> 네, 좀 도움되고 운세도 좀 얘기하고 그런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정말 이쪽 세계에서 신기한 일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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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많습니다.
네.
사기꾼들도 엄청 많고, 진짜 막말로 뭐 신당도 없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선생님한테 들었던 얘기 중에 충격적인 이야기가 신당 안 보여주는 무속인 분들을 조심해라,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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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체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속 학원도 생길 만큼 무속인들이 가짜 무속인이 너무 많은데, 그런 무속인한테 당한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네.
저도 어, 틱톡 방송도 하고 틱톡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제가 무료 점사도 봐주고 하지만, 신당 없어가지고 뭐 전화점사로만 방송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네.
그런 사람들한테 부적도 쓰면서 자기 신당 한번 안 가본 그 선생님한테 부적을 쓴다는 것 자체가 이해를 안 가, 이해도 안 가고, 그리고 방문점사라고 해서 방문을 하는데 왜 차에서 만나가지고, 예, 차에서 부적을 팔아먹고, 어, 차에서 점사를 봐주고, 어, 전화로, 전화로만 점사를 보고, 왜 신당 간다면 신당을 왜 못 오게 합니까?
음, 네.
예? 뭐 신당, 그러니까 그게 신당이 없는 거죠.
음, 정기 인사 드려야죠.
안 보여주는 게 아니고 신당이 없는 거죠. 그리고 그 유튜브에, 어, 몇 명 분들 보면 제가 아시는 분이 몇 명 있어요.
음, 네네.
어, 진짜 신당도 없고 전화점사만 전문으로 보는 사람 있어요. 그런 사람들.
네.
어, 맨날 부적팔이나 하고 부적만 팔아먹고, 어, 부적도 뭐, 뭐 몇십만 원도 아니고 뭐 몇백만 원씩 받은, 어, 그런 미친 무당도 많은데, 학원을 왜 다닙니까? 자기가 자신이 없으면 안 해야죠. 근데 학원을 다녀가지고 단어만 외워가지고 학원 다녀가지고, 어, 점사 보고, 어, 신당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안 계신 신당에다가 신당도 없고, 어, 전화점사만 하고, 어, 맨날 부적이나 팔아먹고 그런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뭐, 뭐냐, 진짜 가짜 무당들 보면은, 어, 저 뭐냐, 자기하고 잠자리 해야 된다. 어?
음, 그런 거 맞.
여성, 여성 무속인, 무속인도 그렇고, 남성 무속인 똑같지만, 그, 자기하고 잠자리를 하는데 왜 귀신이 없어집니까? 어, 귀신을 쫓아냅니까? 자기 그 다 성욕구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그거를 가지고 어, 자기하고 한번 자는데 오백만 원을 달라, 뭐 팔백만 원을 달라, 돈 받고 잠자리를 하고 그 굿당에서 방 제공해 주는 사람들도 다 똑같은 인간들이에요. 그래,
제가 어, 서울에서는 진짜 그렇게 방 제공해주는 데가 있던.
그렇죠. 그거 제가 지어낸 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방송에도 다 나왔어요. 어, 그 추적 육십 분인가 해서 방송에도 다 나왔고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 사기꾼들. 어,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굿도 엄청나게 하고. 어, 그리고 일단 최고 자기네들이 할 줄 아는 게 없으면 굿을 할 줄 모르니까는 어, 제일 쉬운 게 부적팔이 아니겠습니까? 예. 다 부적을 해서 다 사기는 아니고 자기가 내릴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부적도 자기가 직접 써갖고 내리는 거는 사기가 아니지만 그 학원 다녀갖고 어, 신당 없는 무속인들 있죠. 그거 다 불교상 가면 마무상에 가면 이천 원 주고 사가지고 그거 다 오십만 원에 팔아먹고 백만 원에 팔아먹고 엄청 많습니다. 어. 그런 무속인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 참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목만 하면 부적 써라. 이거 그건 하지 마세요. 저도 신내림 받기 전에 부적 많이 써봤는데 부적 써갖고 잘 될 것 같으면 다 잘 됩니다.
네.
어.
음, 진짜 그 위쪽 지방에서는 실제로 그 굿당에서도 잠자리 제공을 하고 액수를 얼마만큼 지불하면 무속인가 잘 수 있다는 그런 게 많다는 거예요.
네. 네. 하죠. 합니다. 그것도 유도를 많이 해요. 그런 무속인들이 그런 유도를 많이 해요.
네.
그리고 나 어디서 봤는데 지금 유튜브에서도 몇 명 올라왔어요. 근데 그런 게 진짜 있다고 하는 미친 무당이 있어요. 지금 아직도. 어, 그거 누가 질문하고 하는 거 보면 뭐 진짜 뭐 무속인들하고 잠자리를 하면은 어 뭐 좋아지나요?
네.
아, 뭐 그러면 어 맞다고 하는 <laughs> 무속인 아직도 있어요.
네.
어, 아직도 있고. 그리고 굿을 할 것 같으면 굿을 안 하고 왜 잠자리를 합니까? 어, 그 미친 소리 아닙니까? 그리고 잠자리를 하는데 왜 성부를 봅니까? 어? 그 다 지금 욕구 채우려고 하는 소리고, 어? 제자들하고도 이렇게 성관계 하는 사람 많지만 그런 무속인들 진짜 사기꾼입니다.
네.
예, 알겠죠?
잠자리 가지고는 뭐 액을 푼다거나 성부를 본다거나 그런 건 없다는 거죠.
음. 그거는 진짜 미친 소리입니다. 미친 소리. 예, 그거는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 욕되게 하는 소리예요. 그런 거 있을 것 같으면 그럼 다 음, 모든 사람들 다 하죠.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으면은 진짜 뭐 다 무속인들하고 다 잠자리 해갖고 다 뭐 사업 성공하고 다 사업 성물 보고 다 하면 굿은 왜 합니까?
네.
다 그냥 성관계만 하는 거죠.
다 사기죠. 그리고 그런 거 하고 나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다 벌 받습니다. 어, 자기한테 다 돌아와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 보면은 오래 못 버텨요. 어, 그런 무속인들 보면 오래 못 버티더라고요.
음, 어쨌든 그 신당을 좀 확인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선생님들은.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게 매스컴이 엄청 많이 탔었어요. 그 사기꾼이.
네.
음. 근데 그게 한 명이 아니고 전국에 몇 명 있어요. 몇 명 있는데 진짜 왜 신당을 안 보여주는지 진짜 모르겠지만 자기는 신당도 있다고 뭐 진적급도 했다 하고 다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 보면은 다 그냥 피해자들한테 얘기, 인터뷰를 해보면은 다 그냥 길거리에서 만났대요. 차 안에서. 차 안에서 만나가지고 <laughs> 그냥 부적만 주고 어, 현금으로 입금하든 뭐, 아, 계좌이체도 안 된대요. 맞다. 계좌이체도 안 되고 오로지 현금으로만 받는데, 현금으로. 어, 현금으로 그냥 어, 돈 봉투를 주고, 그리고 또 엄청나더만요. 금액도. 금액도 뭐 부적한 게 뭐 팔백만 원, 뭐 오백만 원, 뭐 삼백만 원 밑에는 없어요, 또. 어.
음.
그리고 피해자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것도 피해자가 한 이백 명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죠.
밝혀진 피해자가 이명인 거죠.
그, 아니, 부적 쓴 사람만 이백 명 정도 되는데, 그 이백 명 중에 그 신당을 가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네.
예. 신당도 안 가보고, 어, 전화점사만 보고 어떻게 팔백만 원 주고 거기 그 부적을 쓰는지는 이해를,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부적 안 하거든요. 저는 부적 안 하지만, 부적을 해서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부적을 자기가 내릴 줄 알아야죠.
네.
근데, 불교상이라든지 만물상에 가가지고 부적을 이천 주고 사가지고 그걸 팔백만 원 주고 팔아먹는 미친 무당들 때문에 부적 쓰면은 다 안 좋다고 하는 이유가 그게 다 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부적 내리는 사람들 보면은 좀 억울하겠죠. 어, 진짜 부적을 써서 삼일 정성을 올려가지고 기도도 삼일 정성을 올려가지고 그렇게 부적을 내려야 되는데, 어, 사가지고 하는 무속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어, 내릴 줄 모르고 그냥, 어, 어, 이천 원 주고 사가지고, 어, 그렇게 부적 내려서 엄청 많아요. 그런 무속인한테 좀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네.
네.
어쨌든 모든 분들이 점 보러 가시는 때 좀 조심하고, 네, 한 번 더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전화점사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좀 전화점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화점사 자체가 나쁘지는 않지만 웬만하면 방문점사가 좋아요. 방문점사를 해야지만 어, 정확한 점사도 나오고, 그리고 선생님하고 그러니까 손님하고도 맞아야 돼요. 진짜 무속인이 잘 본다고 한들 백 명이 왔는데 백 명한테 다 맞출 수는 없어요. 무속인이. 어. 아무리 잘, 뭐 잘 보는 무속인이고 유명한 무속인이라도 틀릴 때도 있어요. 틀릴 때도 있기 때문에 열 명이 온다고 해서 열 명 다 맞출 수 있는 무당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근데 그 다만 그 손님이랑 뭐 진짜 선생님이랑 잘 맞는 인연자가 들었으면은 기똥차게 다 맞아요. 진짜. 어.
어, 뭐 진짜 똥 싸는 거 그냥 다 알아요. 어, 다 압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